네, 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부천시 역곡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오늘 현장은요, 주방 특화 구조로 주방과 방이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온 집입니다. 오늘 현장 1호선 역곡역과 700m 도보 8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인근의 홈플러스 역곡역 주변에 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시장, 또 주변에 대형 식자재마트, 가톨릭대학교 등 학교들도 굉장히 가까운 입지에 있습니다. 오늘 현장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전용 면적 64제곱미터로 준비되어 있고요. 앞에 테라스까지 포함되어 있는데 위에 다른 층과 금액 차이가 없기 때문에 테라스 세대 무조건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오늘 현장 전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전실로 이동했습니다. 전실 화이트 그리고 우드톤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신발장 왼쪽 편에 키 큰 장 2개, 중간에 작은 장 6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립 선반 설치되어 있고요. 일자로 들어오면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왔을 때 정면에 보이는 곳이 작은 방, 왼쪽 편에 또 하나의 작은 방 준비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돌면 이제 타워형 구조의 어떤 아파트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주방이 굉장히 큽니다. 거실보다 오히려 주방이 큰 게 굉장히 이목을 끄는 그런 구조라는 생각이 들고요. 거실부터 보여드리면 4인 소파 놓고 여유 공간이 있을 정도, 그리고 폭은 4m 폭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